네, 여기는요, 아, 경북 영해죠. 여기가 영해. 아, 여기가 보면은 그 의병장 신돌석, 아, 기념관도 있고요. 여기다가 잘 해놨어. 영덕의병, 아, 의병장 신돌석. 신돌석은 천팔백칠십팔 년도에서 천구백팔 년이니까 딱 서른 살았네. 아, 의병 일으켜가지고 잘했는데, 아, 죽었어. <laughs> 당연히 죽지, 사람구나. <laughs> 써있나 볼까요? 어, 의병장이다. 이곳, 이 동네에서 태어났고요. 어, 이름은 본명이 태호예요, 태호. 어릴 때 이름이 돌석이요. 옛날에는 이름을 어릴 때 그냥 아무렇게나 주고 좀 어느 정도 크면은 이름 줬잖아요. 태호야, 태호. 어? 고동생 태호인데? <laughs> 어, 열여덟 살에. 이야, 이게 저, 을미사변, 그러니까 그 민비가 죽잖아요. 민비 죽고 난 다음에 그 양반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사람들 모아가지고 의병을 일으켰다고. 그게 을미의병이에요, 그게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아, 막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의병들이 우리나라 조선 내에 있는 일본군들을 토벌했어요. 이 년 팔 개월 동안. 스무 살이네. 이제 스무 살 때 엄청나게 했네. 아, 나중에 을사조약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외교권 다 뺏, 뺏기고 나중에 이제 최종적으로 경술국치를 당하죠. 그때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의병을 해가지고, 이분은 그 의병이 보면은 대부분 양반들, 그 양반이란 함은 이제 나름 이제 가진 게 있고, 왜냐하면 사람들 모아, 모으면 이제 군비도 필요하고 뭔가 실무진도 필요하고 그러면 자기 노비들 있잖아. 그래서 스태프들이 원래 있는 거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해가지고 같이 많이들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평민이야, 평민. 평민인데 워낙에 이제, 어, 전공이 뛰어나고 또 사람들한테 잘, 어, 신뢰가 가게, 또 별명이 이제 태백산 호랑이라고 했으니까 엄청난 분이었겠죠? <laughs> 그랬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분을 믿고 많이 따른 거지. 아, 동, 어, 뭐야? 사당을 지어놨구나. 음, 동제, 서재 이렇게 놓은 거니까. 그럼 영정, 아, 닫아놨네. 아, 열, 열려있다. 충의사죠, 충의사. 으차.
와, 잠깐 차 빼 좀 할게요. 와, 그때 영덕에서 했던 분들 같이 위패도 다 모셔놨어요. 그리고 또 저기 신돌석 장군의 영정. 와, 세게 생겼다. <laughs> 호랑이 옷 입었어. 태백산 호랑이. 와, 대단한데? 아, 그리고 사당을 잘 지어놨다, 위치가. 이 저 아래가, 저 아래쪽이 이제 생가예요, 생가. 생가도 좀 이따 들려볼게요. 그래도 이렇게 잘 영덕에서 이렇게 해놔가지고, 어, 사람들 많이들 이제 와서 구경도 하고, 조금 작긴 한데 <laughs> 그래도 뭐 좋네요. 이분은 그 을사늑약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완전히 이제 일본이 넘어갔다, 일본으로 넘어갔다. 그래서 거의 뭐 반포기 상태가 되다 보니까, 어, 다 만주 쪽으로 다 넘어갔단 말이야. 그때 만주로 싹 넘어가가지고 만주에서 이제 본격적인 무장 독립투쟁을 하려고 그렇게 노력들을 했죠. 그래서 이분도 이제 만주로 넘어가려고 준비를 했어. 그러다가 이제 이 동네에 원래 고향이니까 와가지고 이제 잠깐 들렸어. <laughs> 들렸는데 부하이기도 하고 친척이기도 한다는 그 사람들한테 어, 어, 뭐 술 취해가지고 술 먹여가지고 독이 든 술이라고 하는데 뭐 하여튼 먹여가지고 도끼로 죽였다는 거지. <laughs> 그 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사망에 대한 설은. 그거는 뭐 정확치는 않으니까, 아, 뭐라고 돼 있는 거, 영덕 군수가, 영덕 군수가 해놨네. 아, 순국부사 신돌석 장군 기념비는 경상북도. 아, 야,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팔일 날 해놨네. 아, 여기를 이제, 그러니까 원래 여기가, 아, 보통 이제 향교 같은 데서, 어, 모아가지고 이렇게 의병 시작하잖아요. 자기 집이 저기고, 여기가 원래 주막이래, 주막. <laughs> 주막 있던 자리래, 이 동네가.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는 길이니까, 포항에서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쭉 영덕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길이니까 여기 주막이 있었나 봐. 여기서 다 모인 거지. 모여가지고 의병 활동을 시작하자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기념 장소가 된 거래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여기를 이렇게 성역화 해가지고, 그리고 기념관도 해놓고, 아, 좋네요. 기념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으차. 와, 와, 대단한데? 이야, 태백산 호랑이. 아, 의병으로 일어나다. 항일 의병에, 아, 동양농민운동으로 해서. 아, 그 당시 의병들 참 뭐 있어야지. 씨. 음. 아, 을사늑약문 있죠? 이거, 이거 독립기념관 가면 있어요. 아, 신돌석과 함께 같이 싸운 사람들이구나. 음. 어, 일본의 전초기지 분쇄작전, 불영격 울진을 여기. 야, 여기 주, 주로 이 지역에서 활동을 했구나. 영일 만에 일본 놈들이 와가지고 물고기 많이 잡아가지고 여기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또 이게 쭉 넘어가면 돗토리현이기 때문에 가까워요, 길이 또. 그렇게 일본에서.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어업활동 엄청 했던 거지. 이야, 어휴, 이 토벌대를, 토벌대, 이 일본 토벌대. 아이고, 체포된 의병장들. 아, 이런 건 진짜 무기. 아이고, 무기 뭐 변변한 무기 뭐 있냐. 칼이나 들고. 아, 울진 우편 취급소 공격해가지고 일본 놈들을 이제 막 죽였대요. 음. 아, 기록들이 다 있네. 그 당시에. 신문에도 나고, 횡성신문, 황성신문에도 나고. 아, 아, 일본 놈들이 또 보고문에다 다 기록을 해놨구나. <laughs> 아, 살해사건 보고문은 어떻게 돼 있나 보자. 아, 부하였으나 귀순하여 김도윤 집에 이르러서 있는데 형 김도룡을 만나서 너 동생을 내 다시 부활을 해달라 도룡이 반대를 해가지고 논쟁하다가 불러내가지고 거기서 싸우다가, 아, 술 먹은 얘기는 없고 그러네 해서 어, 오, 돌로 머리를 찍어서 죽였대요. <laughs> 오, 대박. 어, 어, 일본 놈 기록이래. 이게 저기 경찰서장이 야마모토 보고 그래요. 음, 저건가 보다. 아, 저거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저거 나중에 한번 읽어봐야겠네. 아하, 또 이런 데도 다 기록이 돼 있고. 아, 대단하다, 대단해. 아, 생포작전까지 했는데 따돌리고 다 도망을 쳤어.
그랬는데, 야, 현상금을 걸어도 그를 신고한 사람이 없을 만큼 민중의 신망이 높았다. 부하한테 배신당했다는 얘기는 그 잘못된 얘기인가 본데? 맞나? 어쨌든 뭐 그런 설도 있고, 지금 저 일본 애들 저 보고서를 보니까 어, 부하한테 배신당한 게 아니라 싸웠다는 건데, 싸워서, 싸워서 그냥, 어, 단순 폭행치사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 보면 신도, 신돌석 살해 사건 보고문 있잖아요. 여기를 보면은 그렇게 되어져 있어. 생가 가까우니까요. 생가 쪽에 한번 가볼게요. 저 이 산 너머가 기념관이고요. 이렇게 쭉 한, 아, 자전거 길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되고요. 차로 오면은 한 일 분, 이 분이면 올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신돌석 장군의 생가라고 이제 복원을 해놨네요. 음. <laughs> 아, 집이 두, 두 개네? 어, 여기 써있네요. 뭐라 써있나 한번 볼까요? 어, 신돌석 장군의 생가, 그래서 외가에서 태어났고요. 오, 담대했다는데. 아, 야, 을미사변으로 의병이 일어날 때, 어, 종군해가지고 했고, 이제, 아, 을사늑약이, 보조약의 을사늑약 이후로, 어, 천구백육 년에 의병장에 대해서 여기서 일본군들을 어마어마하게 섬멸하고, 그 다음에, 아, 지품면, 아, 아, 내곡리. 아, 대단한데? 아, 여기 외가였대, 외가. 야, 이거 봐라. 아, 아, 새가 이렇구나. <laughs> 음, 신돌석 장군의 힘과 관련된 이야기. 오, 혼자 힘이 장사였나 보다. 딜립방아, 방아떨, 뭐 전신주 뽑아서. <laughs> 일본 공병 다섯, 여섯 명. 오, 저 전신주. 와, 전신주 저걸 어떻게 혼자. 와, 이 돌도 막 옮기고. 와, 집은 몇 칸짜리야? 하나, 둘, 셋, 네 칸짜리 집이죠. 야, 아, 뭐 이렇게 열어볼 수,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돼 있네. 열어볼까요? 한번. 뭐 또 뭐 넣어놨나? 아, 잠궈놨어. 아, 야, 음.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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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안내문이나 이런 걸 조금만 더 자세하게 좀 해놨으면은 좋을 텐데 살짝 좀 아쉽네요. 저쪽에 잘 해놨는데 이쪽도 좀 같이 좀 온 김에 들려볼 수 있도록 같이 해놨으면 아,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어요. 아, 아까 하던 얘기, 신돌석 장군 죽음에 관한 이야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어, 뭐 술 먹고, 어, 술 먹은 거라 도끼로 찍어서 죽였다, 막 이런 이야기들. 아, <laughs> 근데 지금 일본 그 야마모토인가? 걔, 어, 기록에 보면은, 어, 제가 방금 전에 좀 찾아봤는데 그 기록이 맞는 것 같아. <laughs> 일본 애들 뭐 그 기록 뭐, 어, 뭐, 괜히 쓸데없이 기록을 쓰진 않을 거 아니야. 어, 자세히 쓰니까. <laughs> 어, 그거는 나중에 제가 원본을, 원본을 한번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고요. 찾아볼 수 있으면은 찾아봐서 한번 쭉 자세히 읽어보고 자막으로 붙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역사라는 거는 항상 그 현장에 와서 현장 상황을 보고, 그러니까 이게 그 지세 같은 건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천년이 지난다 그래서 이 땅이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데서 무슨 일이 있었다 라고 했을 때, 어, 진짜 그랬을까? 라고 추정해 볼 수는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쭉 내려오면서 보니까 영덕 이쪽, 저기가 태백산 저쪽이니까 이 안에서 이렇게 딱 해다가 쭉 나와가지고 또 일본 놈들 무찌르고 다시 또 쏙 들어가고, 어, 충분히 신출귀몰한 활동을 충분히 펼쳤겠죠? 펼칠 수 있었, 있었던 장소죠. 아, 아, 평민의병장. 왜 평민의병장인 게 그렇게 중요할까? <laughs> 어, 그 당시 입장으로 보면은 이제 대-, 대단한 거지, 진짜. 어, 뭐, 어, 양반 그렇게 재력과 권력을 갖고 있던 그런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이 더 힘들긴 해, 사실은. 그, 그 자기 거 다 기득권 다 포기하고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다고, 어, 그런 사람들, 그 조선시대 자체가 계속 그렇게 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받들고 그랬던 노비라든지 그리고 복속돼 있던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따르기도 하고 또 믿음을 갖고 따르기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무 근-, 근거도 없는 기반도 없는 평민이, 어, 힘은 셌네. <laughs> 이분이 해서, 아, 근데 만주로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만주 넘어갔으면은 큰 전과를 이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있네요. 음, 여기 이 동네 오시면은요, 어, 그냥 지나지 마시고 반드시 들리셔가지고 한 번쯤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 야, 대단한데? 아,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